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 저번 영상에서 룬템트리 강의 종결 영상을 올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인게임 강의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전 영상에서는 이론적인 걸 다뤘더라면 이번에는 좀 더 시청각 자료, 인게임의 플레이를 통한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더 아우솔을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오늘 알려줄 거냐면, 제가 어제 커뮤니티를 하나 올렸었는데 아우솔을 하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어떤 게 가장 어려웠는지 그런 것들을 제가 커뮤니티에 물어보는 글을 적었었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한번 댓글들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해보고 그 댓글을 토대로 약간 인게임 영상을 보면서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 그런 것들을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질문을 진짜 많이 주셨거든요. 이거 육백팔십칠 개나 댓글이 달렸는데, 제가 새벽에 이제 자기 전에랑 일어나서 틈틈이 영상 댓글들을 다 확인을 좀 했는데 공통적인 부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대표적으로는 라인전이 힘들다, 라인전이 힘든데 라인전을 어떻게 풀어야 되냐, 로밍각을 못 보겠다, 이런 댓글들이 좀 대표적이었거든요. 일단은 댓글들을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로밍을 가기 위해서는 라인을 밀어넣는 게 우선인데 요즘 자주 나오는 챔피언들이 아우솔 상대로 이기적으로 딜교하고 빠질 수 있는 챔프가 많아서 안정적인 라인 푸시나 딜교 방법이 궁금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냐면, 이거를 해결하려면 결국에는 라인 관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아우솔이라는 챔피언 자체가 뭐가 어렵냐면, 챔피언 자체의 숙련도가 어느 정도 차면은 그 챔피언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아우솔은 운영이 좀 어려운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아우솔이 라인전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강한 챔피언들 상대로 라인 관리를 통해서 피지컬보단 뇌지컬로 라인 푸시 타이밍을 잡을 줄 알아야 되고, 푸시 타이밍에 어떻게 로밍각을 잡아야 될지, 먼저 합류를 해서 어떤 이득을 봐야 될지, 이런 것들을 자기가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거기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르블랑같이 빡센 게 나왔을 때 라인만 밀고 로밍 많이 다니려고 하는데 bottom, top 라인이 밀려있거나 우리 팀이 집 가는 때가 많아서 로밍 타이밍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가 이게 제일 좋아요도 많이 받은 배대시거든요. 한마디로 로밍 타이밍을 못 잡는다죠. 내가 라인에서 여유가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로밍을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로밍 타이밍을 못 잡는 거란 말이야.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상대랑 아군의 정글 위치를 우선적으로 미니맵을 통해서 봐야 되고, 상대 정글 위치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해야겠죠. 왜냐, 인원수 인원수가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교전할 때. 근데 만약에 내가 bottom으로 로밍을 갔어. 그럼 이 대 삼 구도가 나오겠죠. 근데 상대 정글이 합류를 했어. 그러면은 삼 대 삼 구도가 나오면서 오히려 상황이 안 좋아질 수도 있죠. 근데 우리 팀 정글까지 붙어주면은 사 대 삼 구도가 되기 때문에 손해를 보기 어렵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정글과 아군 정글 위치 어느 정도 알 줄 알아야 되고요. 볼 줄 알아야 되고요. 그러고 top bottom에 갱호응이 좋은 씨씨기가 있는지, 예를 들어 bottom이면은 서폿이 레오나, 블리츠, 쓰레쉬 씨씨기 있는 챔피언들이 있는지, 그리고 top 같은 경우에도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 좀 생각을 하고 이제 로밍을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우솔 위성 컨트롤 자체는 이제 이런 질문을 한다 자체는 일단 아우솔을 입문한 지 진짜 얼마 안 된 사람인데 이거를 위한 좀 기초적인 거, 정말 기초적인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 기본 사거리 보시면은 기본 사거리가 이 정도죠. 아우솔의 기본 사거리가 이 정도인데 W를 켰을 때 W의 사거리와 기본 공격 사거리가 비슷하거든요. 이것은 뭐다? 결국에 그냥 평타를 때릴 수 있는 사거리면 W도 맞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웬만하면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내가 평타를 때릴 수 있는 사거리면은 W도 맞출 수 있는 사거리가 된다. 이거를 좀 익히시면 됩니다. 이 거리 자체를 내가 맞추려고 눈의 시선이 위성에 가있지 말고 기본 공격 사거리에 맞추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때리다가 붙겠죠? 안쪽으로 들어올라 하겠죠? 그러면은 끄면서 좀 멀어지시면 되거든요. 왜 끄면서 멀어지냐? 아우솔은 W를 끌 때 이속 증가가 있어요, 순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때리다가 빠지면서, 그리고 쿨 돌리고 다시 키고, 다시 키면 또 멀어진 상태니까 또 거리 조절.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라인 정리 같은 거 좀 알려드릴게요. 라인 정리할 때 내가 빠르게 푸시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올 거 아니에요? 그럴 때 라인 푸시를 어떻게 하냐면 아우솔의 위성 방향이 이렇게 돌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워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미니언들을 다 맞추면서 지워줄 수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푸시 타이밍이 왔어. 내가 이 라인을 빨리 밀어야 돼. 그러면은 조금 더 아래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근접이랑 마법사 미니언을 동시에 잡으니까. 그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내가 bottom으로 로밍을 가고 싶어, top으로 로밍을 가고 싶어. 근데 여기에 이 점부시에 와드가 있을 것 같아. 와드가 있거나 바위게가 먹혀있거나. 그런데 이 시야에 안 들키면서 로밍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라고 물어보는 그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상대 시야가 잡혀있는데 로밍을 간다 자체가 좀 리스크가 있는 거긴 하지만 시야에 안 잡히면서 로밍을 갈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블루팀이에요. 그리고 라인을 밀었어. 여기 점부시에 와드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는, 이런 식으로 날아갈 게 아니라 여기 붙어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렇게 가주면은 여기 안 들키죠. 그리고 완전히 뒤를 잡을 수도 있고요. 위에 진영에서도 똑같아요. 여기서 날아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시야는 여기서 안 보여요. 웬만하면 안 보일 거예요. 여기서 약간 더 디테일한 건 집 가는 척 한번 해주고 위로, 아예 위로, 아예 위로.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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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셔야 돼요.
가끔 말자나 모르가나 같은 친구들도 보이는데 선push를 가져가지 못하고 로밍각을 날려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라인 클리어 능력이 좋은 챔피언 상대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우솔이 말자나 모르가나 같은 애들한테 라인 푸시가 딸리는 편도 아니거든요. 아우솔의 장점은 뭐냐면 딜교를 하면서 라인 푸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뭔 말이냐면 모르가나는 라인 클리어를 하려면 W를 미니언에 써야 되고 말자도 미니언에 쓰잖아요. 근데 아우솔은 딜교를 하고 있으면 알아서 위성이 미니언들을 건드려가지고 푸시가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좀 활용한다면 이런 친구들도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제가 최근에 경기해온 것들을 위주로 쭉 보면서 현솔의 플레이, 현솔의 플레이에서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리플레이 그냥 거의 다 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면들 하나하나 제가 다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경기는 제드 상대한 경기네요. 라인 관리 같은 거 물어보셨는데 라인 관리는 지금부터 시작인 거예요. 자, 이거 가장 기초적인 딜교죠. 근접 챔피언들 상대로는 방금처럼 씨에스 먹으려는 타이밍에 먹으려고 약간 각 봤죠. 제드가 먹으려는 타이밍에 이제 평 Q 평 감전, 이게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지금 계속 슬로우 푸시 하죠. 딜교 한번 해놓고 여기서부터는 딜교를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피해맛도 쿨 돌고 있고 감전도 쿨이 돌고 있잖아요. 그럴 때는 딜교를 하시면 안 돼요. 웬만하면. 근데 선이랩 됐으니까 압박하듯이 앞무빙 하면서 제드한테 계속 압박 주고 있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상대 정글이 그브잖아요. 보통 엄청난 또라이가 아닌 이상 그브로는 풀캠을 돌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뭐 자르반 갱이 일찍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 좀 주의하긴 해야겠죠. 자, 그리고 이거예요. 아우솔 많이 안 해보시거나 저 티어분들이 이런 상황이거든요. 제드가 딜교를 들어오죠. 보면은 제드가 딜교를 한번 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통 그냥 어? 제드 살짝 들어왔네? 빼야겠다 하고 이제 아무 딜교 없이 빼버리거든요. 제드는 그림자를 써서 넘어오는 순간부터 뚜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딜교 해주는 모습이죠. 그렇게 하고 계속 주도권 있으니까, 왜냐? 그림자 쿨이 생각보다 길거든. 주도권 있으니까 편하게 라인 미는 거죠. 라인 밀어넣고 이때 로밍각을 봅니다. 어디로? bottom을 좀 많이 보죠. 여기서 내가 bottom을 간 이유 딱 좋거든. 원기옥 여쯤에 던져주면 내가 여기서 와드로 들키더라도 얘네는 빼기가 힘들어. 근데 우리 팀 갱홍이 좋은 쓰레쉬야. 그러면 바로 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무조건 맞추죠. 맞추기는. 근데 아쉽게도 킬을 따지 못하는 모습이죠. 저 티어에서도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호응을 안 해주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라인까지 좀 안 좋죠. 근데 이거는 방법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쟤들 내려왔잖아. 그리고 내가 라인이 안 좋잖아. 근데 bottom 듀오는 살아나잖아. 그러면 여기서 아우솔은 집을 가면 안 돼요. 왜냐? 나 어차피 집 갔다 와도 라인도 안 좋아. 라인 밀 수도 없어. 경험치 손해도 많이 봐. 근데 우리 팀 bottom이 태어났어. 얘네는 금방 미드 갈 수 있잖아. 그러면 제리가 미드를 가고 나는 이 라인을 받아먹는 게 맞아요. 이거 대포 라인까지 받아먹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러면은 이제 제드하고의 경험치 차이가 없는 거죠. 물론 있기야 하겠지만 조금 덜하다, 덜 손해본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있긴 해요. 이제 저 티어에서는 저기서 라인 먹으면은 백ping을 엄청 찍긴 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기 전에 내가 먼저 이렇게 해야 될 걸 알고 있다면 핑을 좀 찍어서 오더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비슷한 상황이죠. 제드 그림자 빠졌으니까 계속 kiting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레드까지 있으니까 꾸준하게 그냥 괴롭혀줘야 돼요. 그러면은 제드 그림자 쿨 이제 늦게 돌았죠. 킬각 잡고 들어옵니다, 제드가. 근데 제가 뭐라 했죠? 처음에 아까 W를 끄면서 거리를 또 벌려주면 된다. W 쓰다가 끄면서 끄면서 이속 증가로 거리 벌렸죠. 그러면 이때부터 뭐다? 제드 뚜벅이 편하게 Q 맞추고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약간 그런 거죠. 보면은 이제 저는 집 타이밍을 잡았고 제드가 복귀를 했어요. 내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제드가. 그러면 제드가 무조건 top으로 가겠다, 이 루트를 찍어주죠. 그리고 렉사이랑 갱플 top에서 이득 봅니다. 그럼 이제 제드가 이득 보고 싶은 건 뭘까? 이렇게 아랫 무빙을 치고 사라졌어. 제드가 이득 보고 싶은 건 뭘까? 렉사이 만약에 일로 오면은 솔킬 내버려야지, 이 생각이거든. 그래서 제가 백핑 계속 찍죠. 그러면서 나는 라인 정리할 거 먹고. 이게 왜 이렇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 제드가 있을 걸 예상이 어느 정도 돼. 그렇다고 해서 내가 플래시도 없는데 그브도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길 그냥 맨몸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바로 연막탄, 뭐 제드 더블유큐 이러면서 바로 순삭되기 마련이거든요. 내가 먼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암시야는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차라리 어떻게 해야 되냐면 라인을 푸시를 해서 상대 미드가 다시 이 라인을 먹으러 복귀를 하게끔 해야 돼요. 내가 여기에 맨몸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지. 내가 라인을 빨리 밀어주면 얘도 이 라인 손해보기 싫어서 미드로 와야 되거든. 근데 제드의 선택은 렉사이를 자르려고 한 거죠. 근데 결국 딜이 부족해서 못 잘랐고 그분은 집에 갔고, 그러면 뭐다? 제드는 궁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죽어, 이거거든. 그러면 라인 이득에다가 킬 이득까지, 채굴까지 먹죠. 이러면은 진짜 거의 끝났죠. bottom 로밍으로 한번 풀어줬지, 미드는 솔킬 한번 냈지, top도 정글이 sitting해줬지. 이러면은 이때부터는 그냥 게임이 쉬워요. 이때부터는 어떻게 하냐, 정글한테 최대한 맞춰주면 돼요. 계속 라인 푸시 빠르게 하죠. 아, 그리고 질문 중에 그거 있었다. 원기옥을 어떻게 잘 맞추냐, 현솔님처럼 원기옥을 어떻게 잘 맞추냐 이런 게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경험이 좀 많아야 되거든요. 상황이 우리 팀 셋은 미드 푸시를 하고 있어요. 상대 이렐리아는 텔이 없는 상태고 망했어. 그렇다는 거는 갱플이 잘리더라도 충분히 뭐 사 대 사 한타 할만한 상황이고, 용을 주고 미드 일 차를 밀거나 아니면 용 한타를 해도 된다, 이런 상황인데 용도 곧 있으면 나와. 잘리고 상대가 바로 용으로 뛰는 모습이죠. 난 그걸 봤어. 그러면 뭐다? 웬만하면 상대 팀이 용을 바로 칠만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저는 원기옥을 오브젝트 쪽으로 완전히 던지는 거죠. 그러면 상대팀은 요러고 있거든. 이렇게 되는 순간 일단 상대팀은 포커싱이 나한테 오겠죠. 일단 그라가스가 저한테 어그로가 끌렸고 제드는 혼자서 삼 대 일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와중에 아우솔이 잘 컸어. 감수에다가 초시계, 스펠도 다 있어. 그렇다는 건 충분히 그브를 솔킬 낼 수도 있는 상황인 거죠. 풀 콤보 박아주고 점화 붙이고 조시, 조냐 쓰고 플래시로 빠져나가면서 마무리. 아우솔이 가장 한타를 자신있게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조냐 있고 풀 스펠일 때. 라인전이 힘든 챔피언에 속하거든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상대 좀 메이지다 보면은 라인을 좀 당기는 걸 좋아하거든요. 우리 팀 정글이 카정 루트로 잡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은 라인을 당기는 걸 선호하거든요. 처음에는 라인을 천천히 좀 당기죠. 빅토르가 좀 푸시를 하기도 했고. 근데 이건 뭐냐, 오히려 삼 레벨쯤에는 라인을 푸시할 수 있는 구도를 만들 수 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미 정보를 줘요. bottom이 일 대일 교환을 하고 상대 bottom이 no spell이라는 걸 정보를 주거든요. 그러면 아, 이따가 라인을 푸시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bottom으로 로밍을 가야겠다. 이때부터 재는 거예요. 이 한 마리 남겨놓고 일부러 빨리 안 지우죠. 그리고 천천히 하면은 뭐다? 빅 웨이브가 쌓였죠. 이 상태에서는 내가 주도권을 잡을 수밖에 없는 게 미니언이 많으니까 딜교를 하면은 미니언도 같이 싸워줘서 딜교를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상대도 딜교를 안 걸어. 그리고 아우솔의 장점이 뭐다? 딜교를 하면서 라인 푸시할 수 있죠. 스킬까지 써가면서 라인 푸시. 이러면 빅 웨이브 여기에 박죠. 그럼 빅토르는 뭐다? 이거 무조건 받아먹어야 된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와드를 해요. 와드를 해서 내가 로밍 갔을 때 정글이 근처에 빠른 합류를 할 수 있는지, 징크스가 노플이라는 정보도 있었고 이 스킬도 있으니까 딜을 아예 잡아서 Q를 맞추고 시작하죠. 그러면 마무리. 체력 상태도 좋으니까 바로 라인 복귀. 바로 라인 복귀를 하는데 라인도 좋죠. 잘 봐요. 리신이 슬금슬금 와서 전령을 풀어요. 근데 이 상황이 전령을 풀지만 라인이 있잖아. 이 라인을 정리하고 싶거든. 이 라인을 다 정리하고 라인까지 같이 받고 싶어해. 그리고 타워까지 두들기려고 하거든요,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기옥을 항상 끌고 와요. 이때 웬만하면 좋은 상황이 나오더라고요. 네, 헤카림이 또 밀어 넣어주기도 했고 빅토르까지 맞았죠. 이러고 이런 뚜벅이 챔프들, 이런 애들이 건방지게 돌풍 안 가고 크라켄 같은 거 사잖아요? 그러면 그냥 궁 박아버리세요. 건방지게 앞으로 나왔죠? 사거리 딱 되죠 지금? 그러면 궁 박는 거야. 근처에 뭐 아웃 뭐야, 못 맞췄네? 어씨, 머스크한데? 오케이, 이겼어 이거. 어? 설마? 와우. 이게 비방의 현솔? <laughs> 바론 원기옥의 조건이 있자면 이렇게 상대가 기분 좋게 치러 가야 되는 상황이어야 되고 우리 팀의 남은 팀원들의 상태가 컨디션이 괜찮아야 돼요. 그래야지 바론 원기옥이 좀 호응하기가 좋거든요. 이게 근데 밤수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딜이 루덴도 뭐 비슷하게 딜 나오겠지만 이거는 터지잖아. 딜러들이 터져.
계속 딜교하죠. 왜냐? 레드 블루가 있으니까 마나 관리도 되고 피 관리도 되거든요. 이렇게 압박을 해주는 이유 중 하나, 우리 팀 정글이 카정을 오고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압박을 만약에 하다가 상대 정글이 왔어, 갱을. 그런다고 해서 내가 바로 죽을까? 아니요. 얘도 mana가 없고 상대 정글이 갱킹을 오더라도 나도 플래시도 있고 정글이 근처에 있기 때문에 푸시 조건이 완벽하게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라인 다이브 라인 잘 쌓아놨죠. 바이가 또 다이브도 하자고 하고 있고, 플래시가 있는 내가 먼저 타워를 맞아, 내가 먼저 때려가지고 타워 어그로를 해줘야 되는데 바이가 먼저 들어가 버렸네. 그래도 미드는 끝나는 거죠. 빅토르는 라인 손해를 크게 보니까. 아우솔 유저가 아니신 분들에게 팁을 좀 드리자면, 갱호응을 할 때 먼저 Q부터 맞추려고 안 해도 궁부터 먼저 맞춰도 좋거든요. 궁을 먼저 맞추고 이러고 Q 쓰고 다가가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확실하게 호응하려고 점멸 Q까지 써가지고 맞춰줬죠. 봐봐요. 스펠의 중요성이에요. 얘는 텔이야. 나는 점화야. 그리고 궁도 있어. 그렇다는 건 뭐다? 원콤을 낼 수도 있다. 렙차까지 일 렙 차이 나니까. 그래서 바로 킬각 보죠. Q 맞추고 W 최대한 맞추면서 점화 붙이고 이거 꺼지면서도 맞춰주고, 디테일이죠. 그리고 궁극기 쓰면서 마무리. 이게 감전 아우솔의 킬각인 거죠. 중반쯤부터 정석은 뭐냐면 정글하고 이제 같이 다니면서 계속 교전에서 이득 보는 건데, 그게 아니라면은 계속 그냥 라인 관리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못 이기는 챔프인데 어떻게 라인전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신드라는 애초에 라인전을 이기는 걸로 먹고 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라인전을 이기려고 들면 안 돼요. 아, 그리고 이거 샤코 이 금방진 놈들 맨날 이렇게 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헤르메스가 나올 때까지 어떻게든 버텨야 돼요. 헤르메스의 신발이 나오면 그나마 할만하거든요. 이런 건 좀 선 넘었죠. 보면은 신드라가 우리 미니언 앞에까지 와가지고 딜교를 걸거든요. 이런 거는 딜교 해줘도 돼요. Q 피하면서 감전 터뜨리고 딱 여기까지. 딜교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렇게 되는 거예요. 질문 중에 라인전 센 애들이라서 로밍각을 잡기가 힘들다 그러는데, 일단 버텨야 돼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 열심히 미아핑 치면서 버텨야 돼. 이 주도권이 없다는 게 참 슬퍼요. 신드라보다도 로밍 못 다니는 아우솔이 돼버리거든요. 씨에스만 밀리지 않을 정도로만 진짜 잘 먹어주고. 근데 헤르메스 떴죠, 드디어.
아, 그죠. 이거죠. 이런 타이밍 꼭 한 번씩은 와요. 로밍 한번 쓱 가볼까 하면서 이제 시야 한번 쓱 따고 bottom이 막 푸시 오지게 하고 있네? 아우솔 미드에 있네? bottom으로 막 달려가죠. 근데 이거 신드라가 강과한 거는 뭐냐? 아우솔은 라인 클리어가 빠르고 합류가 빠르다는 점. 마침 우리 팀 또 bottom은 탐켄치니까 잘 버티기도 하잖아요. 여기서 나는 라인을 밀고 신드라가 보였잖아. 그리고 나도 이 스킬이 있잖아. 바로 합류해줄 수 있잖아. 이거 날아오는 거 보고 바로 백 핑 찍죠, 샤코는. 하지만 상대는 솔랭이죠. 잘 안 빼요. 이제 늦게나 깨달아가지고 빼려 하지만 이미 신드라 마무리 당했고 상대 bottom 노플이죠. 나는 플래시 있죠. 바로 풀 큐알 해서 마무리. 이러면 이제 미드는 균형이 살짝 괜찮아졌죠? 나는 씨에스 챙길 거 챙기면서 경험치 성장 안 놓쳤는데 신드라는 아까 라인 하나 박으면서 제약골도 줬으니까 이때부터는 그럼 이제 신드라가 안 무서워. 여기서 킬을 땄다고 끝인 게 아니라 무조건 상대가 이 라인에 올 게 아닌 이상 한 라인 더 밀어주면서 더 두드려 주셔도 돼요. 라인을 완벽하게 박아줘야지 이거 손해를 보거든요. 그것만 알려드릴게요. 오른 같은 애들 있잖아요. 오른이 궁극기를 못하게 하면은 진짜 거기서도 한타 우위 가져가기 되게 좋은데 그거를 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오른 궁극기 이대로 싹 쓸리면은 그대로 카타리나 진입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르반이랑 같이. 아우솔의 역할은 얘네한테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딜 로스를 최대한 만들어주면 좋거든요. 그래서 제 판단은 플래시 큐알을 얘네한테 박아요. 그러면 기절 때문에 오른이 궁극기를 못 치죠. 그러고 쓰레쉬가 랜턴까지 잘 줘가지고 랜턴으로 살아나가는 모습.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한 거는 이런 플레이도 있다. 아우솔 유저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챔피언 중에 하나죠, 이렐리아. 이렐리아 상대로는 어떤 마인드로 해야 되냐면 솔킬만큼은 안 따이겠다 마인드. 불필요한 딜교 절대 안 한다. 상대 뭐 시야나 주요 스킬이 빠졌거나 상대가 집 타이밍도 아닌데 라인 푸시하고 집이나 로밍 가려고 한다? 절대 하면 안 돼요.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상대해야 돼요. 얘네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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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요. 그냥 개센 애들인데 아우솔이 이길 수가 없어요. 아무리 잘 싸워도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기기가 힘들어요. 근데 심지어 신드라 같은 경우에 이런 갱운 좋은 애들도 있어서 갱킹을 당할 확률도 높아요. 이거는 또 왜 하면 안 되는 거냐면 내가 라인 어정쩡하게 푸시하고 집 가거나 로밍을 갔어. 근데 상대가 집을 간 게 아니었어. 알고 보니까 시야 없는 곳에 가만히 있다가 등장한 거야. 자기 타워 앞에 이제 내 미니언 한 세 개 여기 걸쳐놓고 여기에 라인에 걸치게 하거든요. 그러면 이때부터 지옥 열리는 거야. 내가 이렐리아, 키아나 뭐 이런 애들인데 내가 여기 앞에 서성거리고 있다? 씨에스 걸쳐가지고 그러면은 이렐리아면은 이 스킬 맞는 순간 솔킬이고 키아나는 그냥 대놓고 이큐로 들어와 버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하면 안 돼요.
자, 라인 두 개 남겨놓고 이렐리아가 집을 가든 뭘 하든 이 라인 이상 밀면 안 돼. 집을 간 거라고 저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미는 거죠. 밀어주고 집을 갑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박아줘야 돼. 그러면 이제 그 질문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렐리아가 집 간 척만 하고 다시 또 라인 굳히면은 어떡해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로밍을 가버리세요. 대놓고 그냥 bottom이든 top이든 로밍 대놓고 가면은 결국에 이렐리아가 집 갈라고 푸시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푸시면 됩니다. 이런 구도일 때는 솔직히 아우솔이 어디 로밍 가기가 빡세거든요. 팀을 믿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라인까지 버려가면서 로밍을 간 건데 결국에는 우리 팀 bottom한테 이득 주려고 간 거거든요. 이거를 로밍을 간 이유는 진의 라인을 망치기 위해서예요. 내가 진을 잡지 않더라도 진이 이거를 라인을 못 밀고 가면은 진 라인 망하거든요. 빠지죠. 아우솔 오니까. 저는 여기서 라인을 안 건드려요. 이대로 놔두고 가. 진은 뭐야? 대포 손해보고 이대로 대포 라인 걸쳤죠. 그리고 이렐리아는 뭐 이 라인 최대한 홀딩 하려고 하겠죠. 이득 보려고. 저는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 거고. 근데 물려버렸네? 세상에. 근데 이거는 피지컬로 커버. 원래 이거 살아가는 건데 이렐리아가 나를 굉장히 잡고 싶었나봐. 죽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상대 bottom은 라인 손해를 심하게 봤다. 이렐리아 이렇게 사라져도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 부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와드를 하는 이유, 어차피 나는 받아먹을 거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밀고 나서 위에 쪽 아니면은 아래쪽으로 가는데 그걸 볼 수 있는 와드예요. 이거는 이제 회심의 bottom 로밍인데 잘 당해주는 경우들이 가끔 있거든요. bottom들이 좀 뚜벅이고 노플인 애가 있으면은 반반 라인 형성되는 이 타이밍, 이럴 때는 저는 가끔씩 그냥 bottom으로 로밍 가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이때, 상대 미드들이 이때는 이 타이밍에는 미아ping을 절대 안 쳐요.
어?
그래서 다른 라인으로 회심의 로밍을 가기 좋아요. 보면은 미아ping 안 치죠? 계속 끝까지 안 치죠? 이런 로밍 방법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이스가 아래로 가서 저는 top으로 왔어요. 아, 이거는 심리전 같은 건데 제가 top에 왔죠. 여기서 상대팀의 위치를 다 예상할 수 있어요. 갱플이 반피잖아. 만약에 집을 안 가고 여기서 얼쩡거린다. 그렇다는 거는 근처에 니달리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갱플이 없어. 어? 이렇다는 건 니달리가 근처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렐리아는 아까 bottom에 보였었죠? 진도 미드에 보이고, 그렇다는 건 지금 당장 나올 수 있는 사람은 뛰어와봤자 니달리랑 럭스밖에 없겠다. 그럼 나는 플래시 있고 궁 있으니까 도망갈 수 있으니까 일단 푸시하자. 이게 나오는 건데 니달리가 또 미드에 보이죠? 어? 그렇다는 건 이제 럭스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면서 또 푸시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 장면 이 장면 보면은 W 거리 조절하는 팁이 살짝 나오는데, 보시면은 이거 다 떠나서 이제 집 마무리 한번 하죠. 집 마무리하고 럭스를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거리 조절하는 좀 디테일이 나오거든요.
좀 느끼셨나요? 어, 아시네. S키를 누르는 컨트롤이거든요. 평타까지 섞어가면서 거리 조절을 하면은 더 어렵기 때문에 S키를 누르면 멈춘단 말이에요. 멈추고 멈추고 여기서부터는 따라가는 거지. 맞다, 이거 디테일 하나 더 있어요. 이게 디테일이 뭐냐면 이거 조냐 쓰잖아요. 조냐 쓸 때 이거 조냐가 풀릴 타이밍쯤에 이 위성을 상대 챔피언 위에 올려다 놓으면 딜이 이제 조냐 풀리자마자 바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니달리가 플을 진짜 잘 쓴 건지 딜이 안 들어갔는데 오히려 이득이긴 하죠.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열심히 들은 시청자 없어? 다 잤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저의 경기들을 좀 분석을 하면서 이제 강의를 좀 해봤는데요. 저는 저 나름대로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디테일들을 좀 많이 알려드렸다고 생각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었고, 앞으로도 많은 아우솔 유저분들이 tier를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